안녕하세요. 페디즈 수의사 이현경입니다. 고양이는 배변 훈련을 시키지 않아도 화장실 사용을 잘하는 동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 고양이가 이불이나 카펫에 소변 실수를 한다면 무슨 이유인지 걱정이 됩니다. 보호자 입장에서는 고양이 오줌 테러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오늘은 고양이가 화장실이 아닌 곳에 오줌을 싸는 이유와 해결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양이가 화장실이 아닌 곳에 소변을 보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 문제, 질병적인 이유, 스트레스. 가장 먼저 화장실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화장실의 크기가 작아 불편하거나 화장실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 경우, 화장실 모래가 취향에 맞지 않거나 모래가 넉넉하지 못한 경우, 화장실이 더러운 경우에는 화장실 사용을 꺼리게 됩니다. 또 다묘 가정이라면 다른 고양이의 냄새가 날 때 화장실 사용을 꺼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질병이 원인으로 고양이는 하부 요로계 질환이 자주 발생하는데, 이때는 자의에 의해서가 아니라 잔뇨감이 있기 때문에 배뇨 실수를 하기도 하고 아파서 화장실에 못 가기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질병이 원인이라면 배뇨 실수 외에도 화장실에 자주 들어가지만 제대로 배뇨를 보지 못하고 심한 경우에는 배뇨 시 아픈 소리를 내거나 불편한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고양이를 자세히 관찰해보면 질병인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에도 오줌 테러를 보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변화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사와 같은 환경의 변화나 낯선 사람의 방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 외에도 불만이 생기면 표현을 오줌 테러를 통해서 하기도 합니다. 만약 환경의 변화가 있고 오줌 테러를 보인다면 스트레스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질병을 의심할 만한 증상이 보이지 않는다면 화장실 환경을 가장 먼저 체크해 주세요. 고양이는 화장실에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화장실을 항상 깨끗하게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배설물 냄새가 나지 않도록 하루 두 번 이상은 감자를 제거해주고 모래도 자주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이 깨끗하지만 오줌 테러를 보인다면 모래와 화장실을 바꿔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마다 선호도가 다르기 때문에 고양이 모래 선호도 테스트를 통해 우리 냥이가 좋아하는 걸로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모래를 바꾼 다음 오줌 테러가 시작됐다면 이전에 사용했던 모래를 다시 사용하면서 바꿀 모래를 조금씩 섞어 서서히 교체를 해주어야 합니다. 많은 고양이들이 뚜껑이 없는 형태의 화장실을 선호하며 화장실 크기는 고양이 몸 크기의 일 점 오 배로 충분한 공간이 있는 화장실이 좋습니다. 또 사람이 많이 다니고 시끄러운 곳은 화장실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사람도 시끄러운 곳에서 배변 시 편하게 집중할 수 없는 것처럼 고양이 역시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곳이 좋으며 먹는 곳과 화장실을 꼭 분리시켜 주세요. 다묘 가정이라면 각자의 화장실을 준비해주고 고양이 수에 한 개 더 여유 있게 준비하는 것이 좋으며 다른 고양이의 냄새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필요합니다. 소변 실수뿐만 아니라 배뇨곤란을 보인다면 질병에 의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때는 병원을 내원하여 정확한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하며 나이가 든 고양이나 거동이 불편한 경우에는 움직이는 게 여의치 않아 화장실이 아닌 곳에 소변 실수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화장실을 누운 곳에서 가까운 곳으로 배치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가 원인이라면 스트레스 원인을 찾고 해결하는 것이 좋으며 스트레스가 해소될 수 있도록 조금 더 고양이에게 신경을 쓰고 더 자주 놀아 보호자와의 교감 시간을 늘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양이가 오줌 테러를 보였다면 무작정 소변 실수에 대해 화를 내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호자의 과격한 행동은 소변을 참아 하부 요로기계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줌 테러의 원인을 찾고 노력하며 오줌 테러한 곳을 잘 닦아서 냄새가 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오줌 테러의 원인이 질병과 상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배뇨를 할 때 아이 행동을 조금 더 자세히 관찰해 주시고 해결될 때까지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지금까지 수의사가 알려주는 고양이 오줌 테러 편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저희 페디즈 웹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